안녕하세요. 고쌤의 미식중독의 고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본 영화에 대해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고쌤의 영화 속 미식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영화가 시작되면 카메라는 물에 잠긴 복도를 따라서 집으로 들어갑니다. 물에 떠있는 한 여인의 모습.
What I tell you about the place?
크레딧 타이틀이 끝나면 계란이 등장합니다.
A small city near the
보글보글 끓는 물에 계란을 삶습니다. 첫 쇼트가 계란이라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계란은 주인공 일라이자의 가장 일상적인 음식이지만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거대한 수조가 있는 조용한 연구실. 몰래 들어간 일라이자는 계란을 올려놓습니다. 양서인간답게 눈을 껌뻑껌뻑거리면서 나타난 괴물은 계란을 쏙 갖고 물속으로 사라집니다. 우리 생활 속에 널려있는 계란 하나가 공감의 원천이 됩니다. 가장 일상적이고 가장 평범한 계란 하나를 통해서 세상에서 가장 고독한 두 존재 사이의 교류가 시작됩니다. 둘 다 인간의 언어를 입으로 내뱉지 못하는 이들입니다. 둘은 계속 계란을 통해서 소통합니다. 실험실 안으로 몰래 들어간 일라이자는 삶은 계란을 꺼내고 음반도 틀어놓습니다. 사랑하는 이들 사이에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음악이 있는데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을까요? 계란 보고 맛있는 음식이라고요? 당연하죠. 사랑한다면 계란 하나가 진수성찬보다 나을 수도 있는 법입니다. 비가 내립니다. 비가 오면 괴물을 떠나보내야만 하죠. 기쁘면서도 슬픈 비입니다. 둘은 테이블을 마주하고 앉습니다. 둘 사이에 무엇이 놓였을까요? 당연히 계란입니다. 일라이자는 환상에 빠져듭니다. 말을 잃어버린 그녀의 목에서 목소리가 나옵니다. 주제가 You Never Know가 흘러나옵니다.
You'll never know just how much I
이렇게 계란은 두 연인에게는 인연을 이어주는 매개체이자 둘만의 소박한 만찬이기도 합니다. 다음 영화는 Call Me By Your Name입니다. 셰이프오브워터와 이 영화를 이어주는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는 배우, 다른 하나는 음식입니다. 캐릭터가 너무나 달라서 도저히 같은 배우라고 상상하기 힘들 정도였죠. 스테들러 박사 역을 맡은 마이클 스털버그. Call Me By Your Name에서는 현자 같은 아버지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떻게 눈빛이 그렇게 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음식은 다들 짐작하셨겠지만 바로 계란입니다.
먼 여행을 거쳐서 이탈리아에 도착한 올리버는 너무 피곤해서 잠이 들고 맙니다. 엘리오의 가족들과 본격적으로 만남을 시작하는 자리는 다음날 아침 식사입니다. 소박한 에그컵에 계란이 담겨 있습니다. 간단한 음식이지만 어쩌면 올리버에겐 낯설 수도 있습니다. 미국식 아침 식사나 하다가 본격적인 유러피안 가정식을 만난 거니까요.
Look at this. Good morning, Professor.
망설이다가 계란을 내리치는데 너무 힘이 들어갔는지 계란 껍질이 깨지고 흰자도 흐트러지고 맙니다.
Good morning. Was I out that long? Great. Thank you. Is there a bank in town? I'd love to start an account while I'm here.
잠시 어색한 순간이 흐르죠.
Almanac
그런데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소리도 들립니다.
Sorry.
Ah, it happens to the best of us.
Yeah, well. <laughs>
<laughs> None of our residents has ever had a local bank.
참 센스 있는 다정한 표현 아닌가요?
Really?
때는 1983년입니다.
Sounds fun. All right, later.
요즘처럼 음식 문화가 국제화되기 전이죠. 미국식 아침 식사와 유럽식 아침 식사는 차이가 컸습니다.
Just watch. This is how we'll say goodbye to us in the time.
아무래도 미국식이 더 간편하죠.
Meanwhile, we'll have to put up with him for 6 long weeks.
그 당시만 해도 이탈리아에 처음 온 올리버에게 반숙 계란이라는 건 어쩌면 낯선 음식이었을 겁니다.
Statues, they're all curved. Sometimes impossibly curved.
저도 처음 유럽에 갔을 때 호텔에서 아침 식사를 하면서 반숙 계란을 쳐다보면서 한참 고민을 했었거든요.
Nonchalant, hence their ageless ambiguity, their daring desire.
저 묘하게 생긴 작은 컵은 뭘까? 주변 사람들이 에그컵에 계란을 올려놓고 먹는 걸 보고서야 겨우겨우 따라하면서 배웠습니다. 올리버도 처음엔 거칠게 계란을 깨지만 곧 부드럽게 계란을 다루는 방법을 알아나갑니다.
We almost had sex last night. Marcy and me. She would have said yes.
사람이 상대방을 알면서 점점 부드러워지듯이.
Try again later.
Try what?
콜미바이유어네임. 저택 주변을 둘러싼 과일나무와 대기에서 흐르는 여름소리가 참 좋은 영화였습니다.
Is there anything you don't know? What things that matter?
두 영화에 등장하는 계란,
You know what things.
둘 다 삶은 계란이었습니다. 삶은 계란이라는 건 사실 가장 간단한 조리법이죠. 그런데 두 영화의 계란은 다릅니다. 셰이프오브워터는 완숙이고 콜미바이유어네임은 반숙입니다. 완숙은 노른자를 완전히 익히지만 반숙은 노른자가 액체 상태를 유지하게끔 익혀야 합니다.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도 하드보일드라는 단어를 종종 사용하지만 완숙, 그러니까 하드보일드라면 사실 냉정하고 거친 사람을 뜻합니다. 필름 누아르의 주인공들, 특히 험프리 보가트 같은 캐릭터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The stuff that dreams are made of. Huh?
반면 반숙하면 소프트보일드죠. 마음이 여리고 감상적인 사람을 의미합니다. 콜미바이유어네임을 보면 반숙 계란처럼 그런 감상성이 느껴지지 않나요?
Nature has cunning ways of finding our weakest spot.
폴 토머스 앤더슨 감독의 팬텀 스레드도 음식 장면이 흥미로운 영화입니다. 다니엘 데이 루이스가 맡은 패션 디자이너 레이놀즈. 까칠한 캐릭터입니다. 영화가 시작될 때 면도하고 구두 닦고 옷을 차려입는 것만으로도 성격이 드러나죠. 레이놀즈의 까다로운 성격이 더 강화되는 건 이어지는 아침 식사 장면입니다. 옆에 앉은 여성이 크루아상을 건네지만 느끼한 건 싫다면서 차만 마십니다. 그러던 그가 창작 때문에 아니면 여자 문제로 머리가 복잡해진 레이놀즈는 시골로 갑니다. 호텔에서 웨이트레스로 일하는 알마를 처음 만납니다. 아침 식사를 주문하죠. 평소하고는 달리 레이놀즈의 얼굴엔 미소가 번집니다. Welsh rabbit, 녹인 체다 치즈로 만든 토스트 시키고 거기에 poached egg, 수란도 주문합니다. 베이컨에 스콘, 버터, 크림, 잼. 잼은 딸기잼은 말고. 알마도 화답하죠.
Raspberry.
What else?
거기에 중국 차인 랍상소충과 소시지까지. 주문 과정만으로도 레이놀즈와 알마 사이에는 감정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레이놀즈는 관대해 보이고 알마는 푸짐하게 주문한 레이놀즈를 hungry boy, 배고픈 소년으로 부릅니다. 저녁 식사 초대도 받아들이죠. 이렇게 두 남녀의 관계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잠깐, 레이놀즈가 주문한 수란은 어떻게 만든 걸까요? 사실 우리가 콩나물국밥 먹을 때 수란을 종종 보게 되죠.
최고의 음식이란 가장 탄탄한 기본기에서 나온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30분 동안 두 개의 수란을 만드는 것입니다.
봐라, 두 개의 수란.
수란 만들 때는 끓는 물에 식초를 약간 집어넣습니다. 그 이유는 물이 산성화되면서 흰자에 든 단백질이 굳기 때문에 지저분하게 풀어지지 않고 형태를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익기 때문이죠. 그래도 모양을 잘 내려면 국자나 다른 그릇을 이용해서 형태를 잡아줘야 합니다. Poached egg 얘기가 나오지만 화면에 보이진 않습니다. 팬텀 스레드에 계란이 나오는 건 영화가 끝장을 향해 달려갈 때입니다. 알마는 독버섯을 넣고 계란 요리를 합니다. 스크램블 에그죠. 달걀을 풀어서 프라이팬에 넣고 휘저어서 만들어내는 마찬가지로 일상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 옛날에는 스크램블 에그만 먹었는데 사실 요즘은 계란에 다양한 부재료를 넣어서 맛을 내는 스크램블 에그 종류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 햄이나 소세지, 야채 아무거나 좋아하는 재료를 넣고 만들어 드시면 되죠. 그런데 이 영화는 부재료가 독버섯이에요. 시청자 여러분께 권할 수는 없는 요리네요. 독버섯 스크램블. 레이놀즈도 독버섯을 넣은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죽음을 불사하면서 독버섯 스크램블 에그와 함께 둘의 감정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죽음은 더 이상 문제가 아니죠. 창조성이 문제이고 사랑이 문제인 겁니다. 단순한 음식 하나로도 이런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 게 아닐까요?
If it didn't
제가 영화를 보면서 느끼는 요리가 만들어내는 마법의 순간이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and I finally understand you.
이번 시간은 올해 아카데미상을 뜨겁게 달구었던 세 편의 영화 속에 담긴 계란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고쌤이 본 영화 속 미식 이야기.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